네, 지금은 새벽 4시 40분이고 오늘 무지개산 비니쿤카 가는 날이라서 나와 있습니다. 에이전시 통해서 가는 거라서 픽업 차량이 이쪽으로 올 겁니다. 저런 차량이 올 거예요. 흰색 차량. 이제 점점 해가 뜨려고 하죠. 근데 비가 많이 와서 지금 2시간 달려서 왔고 1시간만 더 가면 이제 무지개산이 보일 겁니다. Okay, what's that?
It's toilet paper.
아, 오케이. 화장실을 이용하려면 1솔, 그러니까 350원 정도 돈 내야 되고, 좀만 걸어도 숨이 차네요. 여기는 고도가 높아서. 생각보다 날씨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스틱 주셔가지고 스틱 가지고 갈 겁니다. 이제 지금 약간 날씨가 생각보다 엄청 춥진 않은데 혹시 몰라서 저는 옷을 긴팔 입는 거 다 입고 왔어요. 3, 4개. 아, 벌써 힘듭니다. Are you okay? It's getting hard to breathe.
Yeah.
Yeah. What's that?
This is a water flower. Yeah, now I give you. I give you and this small the pit. Yeah, keep yeah, and because this up your nose. This up your nose. Okay.
이렇게 말을 타고 가면 편도는 60, 왕복은 80솔 내면 좀 편하게 갈 수는 있습니다. 네. 왜 따라오니? 약간 저 따라오고 있습니다.
예, 계속 따라하고 있어요. 가보자. 아, 너무 힘드네요. 지금 절반 정도 온 것 같아요. 3일 전에 눈이 와서 눈이 쌓인 게 보이고 좀만 더 올라가면 눈이 더 많을 것 같아요. 아, 힘들다. 여기 해발 한 5,000m 되는 것 같습니다. 말을 탈 걸 그랬나? 전 개인적으로 순례길보다 더 힘든 것 같아요. <laughs> 순례길이 조금 신체적 외적으로 힘들었다고 하면 여기는 이제 호흡기관 내적으로 조금 숨쉬기가 쉽지가 않아서 숨을 쉴 수는 있는데 뭔가 제대로 쉬고 있다는 느낌이 안 드네요. 네, 아, 저분들 대단하네. 뛰어다닙니다, 뛰어다녀요. 아까 그 친구 아까 정상 찍고 내려왔나 보네요. 안녕. 안녕. 아, 저기 엄청 가야 되네. 아우, 쉣. 근데 보일지 모르겠는데 저기도 아직 걷고 있습니다. 이제 1시간 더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중간에 타시는 분 꽤 계시고 저 타고 싶은데 오기가 생기네요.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기도 하고. 아, 갑시다. 정상이 보입니다. 이제 말은 여기까지만 올 수 있고 여기서부터는 다 걸어가는 코스인 것 같아요. 아마 경사가 좀 가파라서 그런 것 같고. <laughs> 마지막 휴게소입니다.
Ese cerro, ¿cómo se llama? ¿Cómo se llama?
걸어오는 것도 좋지만 fun이잖아, fun. 재밌잖아.
그죠?
One's lifetime이야.
네.
어딜 가든지 돈 아끼지 말고 할 수 있으면 하는 게 좋다고.
네. 맞아요, 맞아요.
그 내가 경험 얘기해 주는 거야.
네.
어딜 가든지 하지 말고 하라고.
감사합니다.
어휴, 아유, 이게 숨쉬기 힘들어네.
괜찮으세요? 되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괜찮아요? 쉬어서 이제? 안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난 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This is
네. 네. You going down?
Well, I just finished up there.
아, 오케이. 저희 같이 온 친구 케이트 만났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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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Are you okay?
Yeah?
I'm not okay.
Huh? You're not okay?
<laughs> 아, 도착했습니다. Thanks to the pill, I got better, yeah. Yeah, thank you. We made it. <laughs> 예, 첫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올해 첫눈을 페루 무지개산에서 보고 있습니다. 아우, 추워. 추워. 날씨가 맑아지고 있습니다. 아, 확실히 아까보다 훨씬 낫네요. 좀 내려오니까 조금 숨쉬기도 편하고, 위에 너무 추웠는데 이게 한 100m, 200m 차이 때문에 좀 많이 달라지긴 하네요. 원래 40솔인데 10솔 깎아서 30솔에 가려고 합니다. 네. 어떻게 타지?
Pasquito con?
아, 머리 커가지고.
Yeah?
응.
고생하셨습니다. Gracias. 아우, gracias.
Espérame.
아, 환자. 아, 환자. 아, 잠시만요. 아, 환자. Gracias. 나 잠시?
Así es.
다시? 오케이, gracias.